연중 제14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대철중학교 교목 이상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10장 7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전대에 금도 은도 구리돈도 지니지 마라. 여행 보따리도 여벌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지니지 마라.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어떤 고을이나 마을에 들어가거든 그곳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집에 들어가면 그 집의 평화를 빈다고 인사하여라. 그 집이 평화를 누리기에 마땅하면 너희의 평화가 그 집에 내리고 마땅하지 않으면 그 평화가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고 너희 말도 듣지 않거든 그 집이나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먼지를 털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에서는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낯선 곳으로 떠나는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냉정하다 싶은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인가 챙겨가라, 너희들이 걱정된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가능하면 아무것도 지니지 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파견되는 제자들에게 왜 이렇게 매정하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우리말에 응석바지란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오냐 오냐 하고 키워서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이죠. 오늘날 그런 응석바지들이 부쩍 많이 보입니다. 오늘날 어머님들이 내 자식이 최고다 하면서 오냐 오냐 키운 게 이유겠죠. 한 번은 친구들과 식당에 갔는데 4, 5살쯤 돼 보이는 꼬마가 장난을 치다가 저희들의 식탁에 있는 물통을 다 엎어서 물이 사방으로 튀고 저와 친구의 옷이 다 젖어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아이는 아무렇지 않게 우리의 물통을 엎어놓고 덜컥 겁이 났는지 자신의 어머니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제 상식으로 보통 어머님이라면 아이 대신 저희에게 먼저 사과하고 따끔하게 아이에게 충고할 텐데 그 어머님께서는 저희 쪽은 쳐다도 보지 않으시고 아이를 자기 무릎에 앉힌 후에 괜찮아? 라고 하더군요. 요즘 이런 응석바지들이 더욱더 많이 생겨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냐오냐 키운 응석바지들은 여러 가지 단점이 많은 어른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장 큰 단점은 자기 혼자서 무엇인가를 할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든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자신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삶은 결국 자신의 내적 상태를 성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아적인 상태 그대로 머물게 해서 자신의 보호막이 망가졌을 경우에 그것을 이겨낼 능력도 없고 새롭게 일어서기 위한 노력도 하지 않는 삶을 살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그럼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그 습관을 고칠 수 있을까요? 조금은 불편하고 조금은 어렵지만 도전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적인 성숙함은 편안한 가운데서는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런 관점에서 파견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고생할 것을 각오하라고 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대나무는 일정한 길이마다 매듭이 지어져 있습니다. 성장의 표시란 것이지요. 사람 역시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마음 안에 매듭이 지어집니다. 그리고 그 매듭이 그 다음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기초가 되는 것이지요. 또 몸을 튼튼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몸을 아예 쓰지 않으면 튼튼해질까요? 아니죠. 산을 오르거나 운동을 하면서 몸을 힘들게 해야 오히려 건강해집니다. 주님께서도 우리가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들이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는 말에 그저 오냐오냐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더욱더 훌륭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삶 안에 힘겨움을 주시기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삶에 힘겨움이 왔을 때 주님을 원망하고 그분의 존재를 의심하지 마시고 더 주님께 다가가고 더 많이 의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를 응석바지로 키우고 싶어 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힘겨움 속에 숨겨진 값진 보석을 발견하기를 매일매일 바라고 계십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대철중학교 교목 이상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이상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